이거 그냥 바로 설치해도 될 것 같아.
OpFor last stop standing.
Last 닭. 아, 나도.
뭐하냐 둘이. 내가 그거 하고
아 뭐야 이거 옆에서.
애들 설치 왜 이렇게 자주 해?
아, 칼리 shit.
일반 게임은
올 수 있음? 올 수 있음?
가는 중.
오살 오살.
우!
뭐야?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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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 아, 근데 또 쌓였어.
아, 나 잘했는데.
잘했어.
잘했어.
2kill 하지 않았어? 아, 2kill도 내 거 하나 뺏어 먹구나. 젠장.
잘했어.
뭐냐? 뭐냐? 옛다 관심 뭐냐?
좋아요. 빨리빨리 더 칭찬해주세요.
왜 제 kill 뺏어 먹으세요?
뭐야 저거? 뭐야? 못생긴 사람.
뭐야?
Secure the bombs.
뭐야?
아, 이걸 야.
이 새끼가 따로 없다니.
설치한다.
총 앞에.
아, 잡았는데 왜 설치가 안 끝났어?
Last operator standing. Defuser located. Disable it.
바깥쪽.
어, 끝났는데?
아, 잡았네.
끝났어.
역시 이거지. 야, 이거 멋있지. 이거 예술이야.
진짜.
Defuser has been destroyed. Mission successful.
와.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이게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저렇게 하는 거구나. 칼리 어리스. 아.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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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설 설 설 설 설 설 설 설 설.
아, 마에캠 있는데 설치를 하라는 게 참.
Last operator standing.
오, 잠깐만. 불, 불 조심, 불 조심.
와우. 형 그거 옆으로 쐈어야 돼.
Nice.
Nice. 오.
Neutralized. Mission
열 성야. 열.
가슴이 뛴다. 살아있음을 느낀다.
어, 왜 저래?
오, 씨. 오.
아.
왜 저래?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어, 뭐야? 뭐야, 뭐야?
어디서 썼냐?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미안해. 자연님 내가 미안해.
아, 나갔네. 이거 바로 나갔어.
와우, 휴.
자연님 내가 미안해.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쟤 나온지 몰랐어. 언제 내려왔대.
하고 있었어.
<laughs>
내 옆에 3명 있었는데.
제 주변에 아무도 없죠? 지금 비밀번호 못 내는 소리 나는데?
나 맵 확인하는데 없어.
그거 아마 나오는 것 같아.
띠리링 소리가 나는데요? 띠리링? 뭐 이런 소리 나는데?
삐개 삐개 이래야지 비밀번호 못 맞춘 건데. 띠리링? 이거 난 처음 듣는데. 너 기타 소리 아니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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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 가는 중. 천천히 천천히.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총이에요?
아니야, 짱돌로 나 때리는데?
일단 성현이.
아, 나 진짜로 여기서 갑자기 머리만 툭 튀어나와 있길래 아, 진짜 깜짝 놀랐어. 그리고 얘 잡고 이쪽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뒤에서 날 패대.
걔 나무창 만들었어요.
얘 말 타고 간다.
나무창.
잡았다.
아닌데? 잡았어?
예.
어, 걔 잡았노?
그러게요.
저격수네.
그러게요. 나 어떻게 하노?
그러니까 저격수인데?
직업을 찾으셨다.
바로 잡았는데?
그니까. 아, 가까워진다. 떨어져, 젠장. 와, 뭐야 이거. 와, 이렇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네. 그냥 하나가 나올 줄 알았는데 두 개가 같이 움직이네. 빨리 넘겨. 염장 조지네.
이렇게 된 이상 나도 존나 싸우다 죽는다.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올 수 있냐? 이걸 오네 씨발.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올라.
아, 총. 으악 씨발.
악어떼.
나 용암열화 쪽으로 달린다?
야, 저 사람, 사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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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나오고 있었어? 들어가고 있어?
나왔어, 나왔어. 여기 왔었거든. 보였거든.
그럼 나랑 만나는데 어디 갔다? 기다려봐.
흔적 어디로 이어져 있냐?
흔적이 안 보여 지금.
우리 흔적 없어.
이게 블러드하운드잖아.
나풀 알았어.
알아.
아까 있었는데?
와우.